말씀드려 용접 쇳물, 그보다 용접을 잘 모르시는 초보 용접사분들이 좀 더 알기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과 함께 구체적인 용접 용어로 구분을 한다면, 용접봉이나 용접 와이어의 끝이 철판 모재에 닿는 순간 아크의 열에 의하여 지속적으로 녹는 순간 용접 쇳물로 이루어진 구덩이가 만들어지는데, 이것을 일컬어 용융된 쇳물의 연못이라고 하죠. 용접의 세계에서는 이를 두고 용융지라고 하죠. 이 용융지 안에 용접 중 용접 쇳물이 냉각되는 순간 용접 재료나 용접 부위의 각종 페인트, 먼지, 수분, 습기, 간식용 과자 부스러기, 오일, 용접사가 흘리는 땀 등등 다양한 이물질들이 타면서 용접 쇳물에게는 아주 유해한 가스를 발생시키는데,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불량가스도 있지만 동작이 굼벵이같이 느려 터진 불량가스들은 어디로 갑니까? 티 없이 맑고 깨끗 순수해야만 하는 용접 쇳물 속에 갇혀있거나 꼭꼭 숨어있는 것을 용접 결함이라고 하는데 blowhole이라고 하며, 이것들은 유티 초음파 검사나 알티 방사선 투과 시험을 통해서만 확인이 가능한 것이지만, 이렇게 확인된 결함들은 깊이의 정도와 모재의 두께에 따라 수동 그라인더로 걷어낼 수가 있으며, 걷어내는 도중에 보다 꼼꼼한 작업이 필요하다면 피티 제조란, 아니 피티 검사라는 것으로서, 피티란 penetrant testing이라는 침투 검사라는 의미죠. 검사 과정은 이렇습니다. 용접 결함 부위의 표면을 깨끗하게 세정액을 스프레이로 뿌려 마른 걸레로 닦아낸 후 빨간 앵두빛깔 침투액을 스프레이로 뿌린 후 표면에 드러난 결함 속으로 침투액이 침투되도록 한 다음 표면을 깨끗이 건조시킨 다음 백설공주의 심성처럼 깨끗하고 백설 같은 백색 현상액을 스프레이로 뿌리면 이상 없는 부분은 하얗지만 빨간 침투액이 스며든 결함 부위는 하얀 현상액 쪽으로 스물스물스물스물 배어나오는데, 빨가스름한 색깔로 미처 걷어내지 못한 결함을 쉽게 눈치챌 수가 있다는 것이죠.
또는 장비가 구비된 경우 air arc gouging으로 걷어내거나 산소와 아세틸렌 가스를 이용한 가스 gouging 또는 플라즈마 gouging을 동원해서 결함을 제거 후 다시 용접을 해야 할 만큼 경우에 따라서는 아주 재미있고 스릴을 느낄 수 있는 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 전날 퇴근 후에 영양가 높은 곡차를 과음하셨다면 용접사의 컨디션에 따라서는 수정했는데 또 불량, 또 수정했는데 또 불량, 또, 또 재수정을 반복 반복하네 그리야. 애초에 호미떡으로 막아도 될 일을 가래떡으로 막아야 할 정도로 아주 짜증나고 용접이고 돈이고 다 때려치고 집에 가고 싶을 정도로 엄청 까다로운 작업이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비드 표면에서 직접 눈으로 확인이 가능한 결함으로써 불량가스가 빠져나가고 오직 구멍이라는 빠져나간 흔적으로 남긴 상태의 모습을 피트라고 하죠. 요런 정도의 결함이라면 용접 딱 한 방울로 틀어막고 그라인더 사상 작업으로 깨끗이 해결하기도 하지만, 성격을 도무지 알 수 없는 감독관을 만나면 결함의 정도를 알기 위해 몸소 구멍 안에까지 들어가서 깊이를 확인 후 걷어내고 메꿈 용접하는 기가 막힌 경우도 발생한다는 것이죠.